사진인데 너? <laughs> 가짜에서.
가짜. 그래서 많이 춥는데. 비가 온다. 화장을 화장실을.
어, 귀여워.
여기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런 이게 계획입니다.
완벽해. 이 정도면 일기장 아니야?
어, 그러니까 밀면보다 만두가 더 많았던 기억이 있었다.
재밌는 하루였다.
<laughs> 아, 그러니까 지피티 이거 지피티인데 이런 거?
이건 또 챗지피티 같지 않아? 빨리 빨리 하세요.
먹어가지고 더 오기 전 빨리 하자.
시, 시작. 도착했습니다. 예은이와 뭐라고 그러지 이거? 데칼코마니가 아니라 같은 똑같은 사람 뭐라고 하지?
그렇지. 대갈거만이라고. 아,
규모링고?
아, 그 뭐 만나면 죽는 거.
데팔포니.
아,
네 글자야. 이거의 유래 알아?
뭐 뭐야? 유래가 있어?
이게 그거야. 그 북한에서 지워질 것 같은데 그러면? 잘 지워봐 하나.
잘 지어봐 이거.
짜잔! 놀리지 마. 으아.
어, 무슨 맛이지? 이런 느낌이었어. 만두는 존맛.
존맛. 갑자기 되게 언어가 저급해졌어.
약간
어? 어? 뛰어서 탔습니다.
오, 브이로그 감성 좋은데.
시작. 뚠, 따당, 땅, 뚠. 안녕 광안리.
안녕, 바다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가서 수변 최고 돼지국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떠납니다. 광안대교가 싹 보이고. 네.
저희가 핏밭에 가서 찍었는데 그냥 빨개요.
어떤가요? 아무래도 좋다.
그냥 빨간색. 어, 좋다.
네. 그리고 지금 수변 빨간 돼지국밥?
최고 돼지국밥. <laughs> 아니, 수면 빨간, 빨간색이긴 해.
수변 웨이팅 중입니다.
웨이팅 중이에요.
어떤 맛이죠? 네? <laughs> 상당히 <laughs>
오인고추 아니야?
음,
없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안 시원해서 아쉽다.
아.
김치가 좀 시원하면 더 맛있어. 오, 너 지금 약간 미녀야. 그지? 맛있어? 음, 깔끔해. 맛있는데? 그니까. 밥을 말아보겠습니다. 너 밥 따로 파야? 나 밥 따로 파. 나 완전 넣어파. 먹어보겠습니다. 부추와 고기를.
어떻게 해야 돼?
이빨 웃으면 이거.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비계랑 살의 비율이 적정함.
예.
아니, 손톱 자국이
간지러워서 긁었는데,
약간 긁은 게 아니라 이렇게 찍었지.
어, 이렇게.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안녕하세요. 입에 묻히고 먹고 있는. 응. 따봉. 너 발가락 따봉 할 수 있어? 몸소 보여줘. <laughs> 여기 해피 쓰기.
오케이.
챌린지. 이거 다음부터. 해피 쓰기 챌린지! <laughs>
<laughs> 야, 좀 추해.
그니까. 이게 뭐야? 여덟 시. 뭔가 하긴 하나 봐, 이제. 갑자기 분수 빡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게.
어, 야, 맞아!
여덟, 여덟 시에서, 야, 드론쇼야.
어,
<laughs>
우리 드론쇼 보네?
우리 몰랐?
여러분, 저희가 운 좋게 지금 드론쇼를 보게 됐어요.
네, 드론쇼를 보게 됐거든요.
그냥 광안리 산책을 하겠습니다. 예은아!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또 다른 빙하기가 찾는 거야.
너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진짜?
세월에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널 기다리던 밤처럼 길고 어둡던 우리 사이 공백, 오늘따라 부는 바람도 참 시린 것 같은.
서로를 그려줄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저희가 그린 그림입니다. 작품 소개 좀 해주세요. 왜, 왜 이따, 이따구로 그렸죠?
일단은 <laughs> 오늘 리니가 옷 까부러진 걸 입어가지고 옷 까부러진 거를 <laughs> 제가 표현한 거예요.
<laughs> 아, 까불어, 아, 까부러진 걸 표현하셨고.
네, 이게 옷
저는 일단 머리 볼륨이 너무 살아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요.
<laughs> 통합인가요?
약간 이런, 약간 레이어드 컷을 의도한 <laughs> 나는
아, 그렇군요.
치즈를 응. 오, 그렇게 먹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콜라가 필수템이야.
근데 콜라 왼쪽으로 돌려 때렸는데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갔는데?
런닝맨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중으로 갈까?
그래.
우리 상여자들이니까 중으로 갈게요.
너무 어, 상여자들이니까 중으로 하자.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시간 시작. 군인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미친 거 아니야? 야!
다시 돌아왔, 다시, 다시 돌아왔는데?
어? 다시 여기요?
어, 어지러워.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온수가 안, 온수가 안 나와.
온수가 안 나와. 어, 밑에 그렇게
맞아, 이렇게.
<laughs>
바보 구행.
아니, 떨어졌으면 뭔가 툭 소리도 나야 되는데 혼자서 왜 너는 왜
그래. 야, 왜 뚝 소리도 안 나고 떨어져, 핸드폰이.
그러니까 앉자마자 왠지 뚝 떨어졌나 보다.
옹졸한 입술.
예쁘네. 그런. 어떻게 해야 돼? 약간 옆을 봐봐, 옆을 봐봐.
이제 이거다. 나 이거, 이거 개 많이 먹어, 맨날.
이거 여기를 보지 말아봐봐.
여기 보지 말아봐.
날 봐, 날.
머리를 넘겨봐.
날 봐, 날 봐, 기순. 날 봐, 날 봐, 기순. 선릉역에 도착해. 하나, 둘, 셋. 이자반 팬 같아.